안녕하세요. 우리 호랑이띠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부터 2025년 12월 호랑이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2025년 12월에 호랑이띠는 강한 기운이 잠시 숨을 고르는 달, 즉 한 해의 열정과 추진력을 마무리하고 26년의 새로운 기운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갑자년의 마지막 달인 이 시기는 천간의 갑목과 지지의 자수가 서로 맞물리며 호랑이띠에게 목생화의 순환적 조화 대신 수극화의 미묘한 긴장을 불러옵니다. 즉, 열정의 불길이 물의 흐름으로 잠시 진정되는 시점입니다. 이로 인해 호랑이띠는 12월에 평소보다 감정이 섬세해지고 상황 판단이 조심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부정적인 흐름이 아니라 다음 도약을 위한 정돈의 과정입니다. 불과 목의 기운을 가진 호랑이띠에게 수는 차가운 성찰과 냉철한 이성의 에너지를 가져오므로 이 달은 충동보다는 깊은 판단력이 빛나는 시기입니다. 연말을 앞두고 성취감과 피로가 동시에 몰려오지만 그만큼 사회적 평가와 명예가 확실히 드러나는 달입니다. 그동안의 성과가 구체적인 형태로 나타나며 누군가에게 인정받거나 주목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한계점에 다다른 일은 과감히 정리해야 합니다. 2026년은 호랑이띠에게 큰 운의 전환점으로 작용하므로 12월은 그 문을 여는 마지막 준비기입니다. 전반적으로 12월에 호랑이띠는 겉으론 고요하나 내면엔 강한 재정비의 흐름이 일어나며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돌아보는 운의 리셋 시기입니다. 과거의 감정과 미련을 털어내고 진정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명확히 할 때 당신의 기운은 2026년 대운의 문을 활짝 열 것입니다. 건강운은 휴식과 회복의 필요성이 강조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강한 추진력으로 달려온 호랑이띠는 12월에 들어 피로가 누적되고 면역력이 일시적으로 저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소화기계, 신경계, 간 기능, 혈압 및 심혈관계에 주의해야 합니다. 겨울철 수기의 강한 영향으로 몸이 차가워지고 기혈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두통, 어깨 결림, 수면 장애 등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평소 에너지가 왕성하기 때문에 피로를 무시하고 계속 움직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기에는 멈춤이 곧 회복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정신적으로는 연말의 감정적 기복이 커질 수 있습니다. 주변의 기대와 책임감이 부담으로 다가오거나 올해를 더 잘 마무리했어야 했다는 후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다그치기보다 잘 버텨온 자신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건강을 회복시키는 열쇠가 됩니다. 식습관 면에서는 매운 음식, 자극적인 음료보다는 따뜻하고 담백한 음식이 좋으며 수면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12월의 건강운은 에너지 재충전의 달입니다. 스스로를 조금 느리게, 조금 부드럽게 대할수록 몸과 마음의 조화가 회복되며 2026년의 강운을 받을 준비가 완성됩니다. 금전운 2025년 12월 호랑이띠의 금전운은 안정 속의 기회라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한 해 동안 꾸준히 쌓아온 노력의 결실이 서서히 현실화되는 시기로 그동안의 재정 계획이 결실을 맺습니다. 특히 중순 이후에는 금전 흐름이 안정되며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보너스, 환급, 거래 성사 등의 좋은 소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기가 강한 달이기 때문에 돈의 흐름이 빠르게 움직입니다. 즉 들어오는 속도도 빠르지만 나가는 속도도 그만큼 빠릅니다. 충동적 지출, 선물, 회식, 연말 모임으로 인한 과소비가 잦을 수 있으므로 반드시 예산을 세워야 합니다. 투자나 재테크 운은 단기보다는 안정적, 실속형 자산 관리에 길합니다. 장기 예금, 부동산, 저축, 보험 정리 등 보수적인 운영이 유리하며 새로운 투자를 시작하기보다는 기존 자산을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운은 12월 중순 이후 활기를 띠지만 파트너나 동업자와의 신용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서류와 계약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말로만 약속하는 일은 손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12월에 호랑이띠는 돈의 에너지 흐름이 빠른 달이니 지출보다 축적의 기술을 익히는 것이 현명합니다. 성급한 투자보다 내실을 다질수록 2026년 재물운의 문이 더욱 넓게 열릴 것입니다. 직장운은 한 해의 결과가 명확히 드러나는 달입니다. 호랑이띠는 본래 리더십과 추진력이 강한 띠로 12월에는 이러한 특성이 인정받습니다. 그동안 성실히 일한 사람은 상사나 조직에서 평가받는 시점이며 그 결과로 승진, 보너스, 새로운 직책 제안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수기의 흐름이 감정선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타인의 말에 예민해지거나 작은 일에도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결과로 말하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불필요한 감정 표현이나 논쟁은 피하고 실무적인 결과물로 신뢰를 쌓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 내에서는 협업이 강조됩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끌어안기보다는 동료와 역할을 나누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특히 12월 중순부터는 중요한 프로젝트나 기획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 수 있으니 세밀한 점검을 통해 완성도를 높이십시오. 자영업자나 프리랜서의 경우 기존 고객의 신뢰와 재거래 운이 상승합니다. 다만 새로운 시장 진출보다는 이미 구축한 영역을 강화하는 것이 길합니다. 결국 12월의 직장운은 결실과 평가, 그리고 차기 비상을 위한 정비기입니다. 자신이 이룬 것에 자부심을 갖되 2026년의 방향성을 구체적으로 설계할 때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정리와 새로운 인연의 교차점이 나타납니다. 한 해 동안 쌓인 인간관계의 피로가 표면화될 수 있지만 이는 관계를 재정비하라는 우주의 신호입니다. 불필요한 관계가 자연스럽게 멀어지고 진심 어린 사람들만 곁에 남습니다. 호랑이띠는 기본적으로 사람을 잘 이끄는 성향이 있으나 12월에는 과도한 간섭이나 지도력 발휘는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타인의 속도와 의견을 존중하는 것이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는 핵심입니다. 가족 관계에서는 정이 깊어지며 오랜 갈등이 봉합되는 흐름이 보입니다. 다만 금전이나 유산, 집안 문제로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으므로 금전이 얽힌 대화는 신중히 해야 합니다. 연애운으로는 따뜻한 기운이 흐릅니다. 커플은 서로의 소중함을 재확인하며 결혼을 논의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싱글은 연말 모임, 지인 소개, 직장 내 교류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 첫인상에만 의존하지 말고 상대의 진정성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12월의 대인관계는 필요한 인연만 남는 정화의 달입니다. 마음의 벽을 낮추되 진심이 아닌 관계에는 단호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2026년의 새로운 기운이 자연스럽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 2025년 12월 호랑이띠의 행운 색상은 자주색, 금색, 청록색입니다. 자주색은 지혜와 정신적 안정의 색으로 수기의 영향을 받는 이 시기에 감정의 균형을 회복시켜 줍니다. 회의나 중요한 협상, 발표 자리에서 자주색 포인트를 활용하면 집중력과 설득력이 향상됩니다. 금색은 명예와 재물의 기운을 불러오는 색으로 호랑이띠의 강한 에너지를 안정시키면서도 외부의 주목을 받게 합니다. 반지나 시계, 장식품 등 소품의 금색을 활용하면 재물운이 강화됩니다. 청록색은 생명력과 회복의 상징으로 지친 몸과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집안 인테리어나 사무실의 작은 소품에 청록 계열을 더하면 공간의 흐름이 부드러워지고 건강운이 상승합니다. 이 세 색상은 각각 호랑이띠의 강함과 12월의 차가운 수기를 조화롭게 연결하는 중재의 역할을 합니다. 행운의 소품 12월 호랑이띠에게 기운을 부르는 황동, 루비, 자수정, 향초, 나무 소재 장식입니다. 황동과 루비는 호랑이띠의 본질인 불과 목의, 목무의 기운을 강화하고 재물운과 명예운을 끌어올립니다. 특히 루비는 에너지 활성화의 보석으로 침체된 기운을 되살리고 자신감을 회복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수정은 차가운 수기의 기운을 흡수하여 정신적 안정을 돕습니다. 책상 위나 머리맡에 두면 불면이나 피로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향초는 불의 정화를 상징합니다. 겨울철 어둡고 차가운 기운 속에서 향초를 밝히면 공간의 음기를 물리치고 양기를 불러들입니다. 나무로 된 장식이나 수목 화분은 목의 기운을 보충하여 호랑이띠의 생명력을 강화합니다. 이러한 소품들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호랑이띠가 12월의 수기를 잘 다스리고 2026년 대운의 문을 여는 운의 매개체로 작용합니다. 행운의 숫자 2025년 12월 호랑이띠의 길한 숫자는 3, 7, 8, 9, 11, 12입니다. 3은 성장과 창조의 수로 새로운 기회를 의미합니다. 7은 내면의 성찰과 영적 성장을, 8은 금전적 성취를, 9는 완성과 성취를 상징합니다. 11은 직감력과 명예운의 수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올바른 판단을 돕습니다. 12는 순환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며 한 해의 마무리와 2026년 대운의 연결고리입니다. 이 숫자들은 호랑이띠의 12월 운세 흐름을 안정시키는 상징이므로 중요한 약속, 날짜, 계약, 비밀번호 등에 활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3, 8, 12는 재물운과 귀인운을 동시에 강화합니다. 주의사항 12월의 호랑이띠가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조급함과 자기 과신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더 해야 한다는 욕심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달은 달리는 시기가 아니라 정리하는 시기입니다. 무리한 추진은 오히려 기존의 성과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감정의 기복이 커질 수 있으니 즉흥적인 판단이나 말로 인한 실수를 조심해야 합니다. 가까운 사람과의 오해는 감정이 아닌 사실로 대화할 때 풀립니다. 금전적으로는 대출, 보증, 타인에게 돈을 빌려주는 일에 절대 신중해야 하며 충동구매나 일시적 투자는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건강면에서는 피로 누적이 가장 큰 위험 요인이며 잠과 휴식을 충분히 취해야 합니다. 요약하면 12월의 주의점은 욕심보다 여유, 감정보다 이성입니다. 차분히 한 해를 마무리할수록 2026년의 기운이 맑고 강하게 흘러들어옵니다. 결론 2025년 12월의 호랑이띠는 강한 에너지가 잠시 숨을 고르는 달입니다. 지금은 싸우고 달릴 때가 아니라 이룬 것을 정리하고 다음 도약을 준비할 때입니다. 이 달을 지혜롭게 보낸다면 2026년 병인년의 대운이 활짝 열리며 당신의 노력과 의지가 놀라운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겉으로는 고요하지만 그 속에는 뜨거운 에너지가 차곡차곡 축적되고 있습니다. 그 에너지는 조만간 다시 불타오를 것이며 그 불은 이전보다 더 강하고 순수할 것입니다. 12월은 당신의 불꽃이 잠시 숨을 고르는 시간, 그리고 대운의 문 앞에서 자신을 다듬는 마지막 관문입니다. 자신을 믿고 조용히 중심을 지키십시오. 당신의 시간은 곧 다시 온전한 빛으로 피어날 것입니다.